반갑습니다. 마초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됐어요. 6개월 정도 됐고, 저번에 이벤트로 700명 됐을 때 기포기를 만들어서 구독자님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다시 찍고 있어요. 처음에는 영상이 그냥 제 취미이고 제가 그냥 간직하려고 시작을 했는데, 그래도 영상 편집도 하고 나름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점점 늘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많이 부족해서 힘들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많이 배웠어요. 많이 편집하는 것도 좀 배우고, 그래서 지금 구독자가 그때보다 100명이 더 늘었어요. 100명이 더 늘고 지금 800명이 되었거든요. 이렇게 봤을 때는 1000명까지도 될 것 같고요. 이제 앞으로 다양하게 낚시를 즐기면서 같이 좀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핑계일 수도 있는데 직장 다니고 한다는 핑계로 출조를 못 간 것 같아요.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할게요. 이거 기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제 지인에게도 나눠주고 했는데 수량이 한정돼 있는 부분도 있고, 못 받으신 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다른 이벤트 하면 그때 또 한번 그때 또 참여를 해서 다 같이 두루두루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려니까 진도가 안 나가네요. 빨리 만들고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